산업통상자원부는 8월 21일 대한상의에서 중소‧중견 e커머스 업체, 온라인 쇼핑협회 등과 긴급 간담회를 열어 e커머스 업계의 최근 상황을 점검하고 제도 개선 의견을 수렴하였습니다. 이 간담회는 최근 중소 e커머스 업체들의 폐업으로 인한 업계 신뢰 하락 문제에 대응하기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참여 업체들은 e커머스의 신뢰 회복을 위해 재무관리 강화 등을 약속하면서도 규제 강화에 대해서는 신중한 검토를 요청하였습니다. 제경희 산업부 중견기업정책관은 e커머스 관련 동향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고 있으며, 업계 의견을 바탕으로 합리적인 제도 개선을 추진하실 계획임을 밝혔습니다. 이번 간담회는 온라인 유통 생태계의 지속 가능성을 위한 중장기적 노력의 일환으로 진행되었습니다.